내가 받았었던 기억인데 기억 안 날 것 같아. 한 1년 전. 이드나 같이
이거는 수다맨이고.
딸기?
할머니가 옥수수 먹으래요.
나 옥수수 잘 못 먹는데.
떡이 딱이.
가자. 옥수수 먹으라고.
나 옥수수 싫어.
너 좋아하잖아.
엄마.
옥수수 묻어가지고 머리.
그죠?
좋아. 아.
응.
도와줘. 아. 도와줘.
일단 <clears throat> 갖고 왔다 아니면 가져가면 되지.
저기로 가야 되겠네. 누나 하는데.
유니콘, 유니콘.
고맙습니다.
유니콘.
해야지.
이것만 하고 갈까 이제?
야, 멋있는데. <laughs> 어? 제이더.
마음에 들어? 여기도 할.
야.
돌고래가 있네? 이건 뭐야?
여기 있네. 어우, 상어.
상어.
이거는 문어.
또 여기는 뭐야?
이거는 뭐야? 아, 이 돌고래.
돌고래.
<laughs>
이거는 인어공주. 또
아니, 이렇게.
해마. 또 무지개. 또 인어공주.
뭐 있는데? 와, 저 앞에 저기. <laughs> 이든아 어디 봐.
얘라 해봐. 하나, 둘, 셋.
세게 세게.
이렇게 좀 더 세게.
더 세게.
살짝만 들면서 이렇게 해서. 얘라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.
한 번만 더.
편하게. 그렇지.
에이, 같이 해야 되는 거야. 이거 맞춰야 되는 거야. 에이, 야. 이든아. 같이 좀 해. 엄마랑 같이 마지막에. 이든아.
한 곡씩 받을 거예요. 또 엄마 아빠도 같이 하는 거예요. 네. 자, 색종이 나눠줍니다. 네. 엄마가 저거하고 더 많네. 자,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조용히 같이 할 건데 엄마 아빠 괴롭히지 마세요. 엄마 아빠도 줘봐야 돼.
옳지, 납작하게, 더 납작하게.
자, 뒤에 어디 보여주세요. 예, 어디 보자.
나봐.
어디 보자. 자, 뒤에 사람들 색종이 안 받아서 못하는 사람 손 보세요. 다 받았네. 자, 다 됐나? 예. 오, 잘했어. 몇 살이에요? 아, 100살. 자, 이제 꽃 만들 거야. 잘 보세요. 반대편을 이렇게 잡고. 자, 이런 모양이에요. 그대로 누르세요. 자, 이제 눌렀어요? 자, 이제 꽃을 다 잘 봐라. 아빠! 오래오래 사세요. 높이 들고 흔들어보자. 이야, 자, 이제 흔들면서 노래할 거야. 노래.
원석, 네, 나오고 계십니다. 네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손 좀 나와보세요. 성함이? 네.
짜장면 7,000원, 뭐, 뭐야? 국 10,000원. 요새 거의 또 12,000원씩 하잖아, 서울.
무지, 한주당,
거긴 볶음 짬뽕만 맛있어, 그지?
어.
있잖아. 우리 한주당, 어린이, 있잖아.
그 배 좀 부르니까 말하네, 이제. 어? 저희도 배 좀 부르니까 이야기하네요.
엄마, 엄마, 엄마,
응, 양양양 해. 이제 토요일, 일요일 날 젊은 애들 서울에서 많이 내려와.
고마워. 솜사탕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.
진짜?
이렇게. 뜯어서 봐봐. 구름 같지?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손에 안 묻어.
이거 좀 따다 안 떼지 같아. 이거 좀 따다 안 떼지 같아.
맞아.
따다 안 떼지 같아.
얘들아, 우리 가자, 들어가자.
주시기 바랍니다.
양손 머리 위로. 다 같이 하나, 둘, 셋.